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2년 7월 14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은 엑시인피니티입니다. 엑시인피니티 현재 고래들이 매집을 미친듯이 시작하고 있어서 지갑 흐름에 대한 거 좀 이야기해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얼마까지 목표가를 잡고 보면 좋을지 그런 부분들도 이야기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화면 하단에 보이는 핸드폰 번호로 카톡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구독자 카톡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구독자 카톡방에서는 단기 종목 위주로 수익 챙겨드리고 있으며 물린코인에 대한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주세요. 엑시인피니티는 우리에게 익숙한 포켓몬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진 블록체인 게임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시작한 블록체인 중 하나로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수집을 하고 전투를 해갖고 왕국을 건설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토큰을 생성하고 이 엑시인피니티 이거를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게임을 할 때 사용하는 게임 머니가 엑시인피니티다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솔직히 게임들은요, 이걸 현금화하기 위해서 그 계정거래 또는 계정 불법거래 사이트 뭐 이런 데서 거래를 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P2E 게임에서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엑시인피니티는 언제든지 현금성 자산으로 바꿀 수 있어요. 즉 P2E 플레이하면서 돈을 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게임을 하면서 금전적으로 이득을 벌 수 있는 세상이 된 겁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포문을 확실하게 확 열어준 게 엑시인피니티라고 할 수 있어요. 엑시인피니티 시세만 보아도 뭐 알 수 있듯이 지금 많이 떨어진 가격이지만 어디까지 올라갔었죠? 요렇게 15만원, 거의 20만원에 육박했던 코인입니다. 이더를 기반으로 한 NFT 게임 중에 1위고요. 수많은 이용자 수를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다 라고 할 수 있고요. 이게 거래액도 굉장히 많이 오고 가고 있어서 앞으로의 성장도 계속 기대해 볼 수 있는데, 뭐 좀 아쉬운 점으로 오픈소스 프로젝트 경로를 제공하지 않는다는 점, 이게 이제 코인으로 보면은 당연한 얘기지만 게임이라는 특성으로 접근한다면 좀 오픈소스로 프로젝트의 경로를 제공하지 않는다는 점인데, 이게 코인으로 봤을 때는 좀 이상할 수 있지만 게임이라는 특성으로 접근했을 때는 당연한 이치라서 문제라고 판단하거나 좀 그러기에는 좀 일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최근에 엑시인피니티 좀 흐름도 나쁘지 않은 상태예요. 이렇게 바닥권에서 강하게 거래량 들어오면서 장대 양봉 형성하면서 이 중기 이평선 저항을 좀 돌파를 해주려는 모습을 보였다가 지금 조금 물려있는 상태인데요.
그래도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게 지금 5월 달에도 이렇게 한번 흐름이 나왔고 6월 달에도 이렇게 흐름이 나왔죠. 이 거래량은 이렇게 붙게 된 거래량을 좀 이탈하지 않고 계속해서 저항을 넘기기 위해서 터치가 계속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짧은 기한 안에 급격한 상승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수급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나 지금 어제 오늘 돈을 많이 갖고 있는, 이 가상화폐를 많이 갖고 있는 상위 고래 지갑들이 지금 엑시인피니티를 미친 듯이 쓸어 담고 있는 게 좀 포착이 되더라고요. 지금 같이 쓸어 담고 있는 게 뭐냐면 폴리곤이랑 이 엑시인피니티더라고요. 그래서 폴리곤 관련한 영상을 위에 카드 달아드릴 테니까 폴리곤 영상에서 확인하시고요. 엑시인피니티 또한 이렇게 고래들이 많이 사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 자체가 지속적으로 밑에 탄탄하게 더 이상 떨어지지 않도록 가격 방어 해줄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요. 특히나 이렇게 한 번씩 싹싹 해주면서 세력들도 한 번씩 톡톡 이렇게 올려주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얘네 이거 아직 다 안 나갔거든요. 못 나갔거든요. 거래량이 그렇게 막 붙으면서 만약에 이게 돌파가 나와줬다면 모르겠는데 지금 아직 못 나온 상태에서 1차적으로 얘네 돈 좀 처리하고 다시 한 번 더 매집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 좀 포착이 되고 있어서 뭐예요 그게. 계속 이렇게 꼬리 그리면서 매집하고 매집하고 그런 모습들 보여주고 있잖아요. 자리 이탈 안 나오게 사주고, 그쵸? 요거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중기평선, 이번에는 요 중기평선 저항 돌파가 좀 무난하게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1차 목표가 그래서 2만원, 2만원짜리 돌파하고 난 뒤에는 24,000원에서 저항 돌파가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2차 목표가 여기까지 잡고요. 만일 이게 빠른 시일 내에 올라온다면 충분히 3만원대까지 올려줄 수 있는 만큼 요 윗라인이 빠르게 나온다. 그러면 세력 들어왔다, 세력이 시작했다 판단하고 목표가 상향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자리들 지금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한테 여러분 엑시인피니티 사세요! 이건 아니에요. 지금 영상 보고 혼자 괜히 샀다가 물리지 마시고요. 화면 하단에 보이는 핸드폰 번호로 문자 주시면 우리 무료 구독자 카톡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무료 구독자 카톡방에서는 단기 종목도 위주로 매매를 하고 있고요. 엑시인피니티도 지금 노려보고 있는 상태예요. 이거 지금 아직 안 나왔잖아요. 아직 안 나왔거든요. 이거 눌림목 구간 오늘 조금 볼 건데 오늘 만약에 조금 올라오는 모습을 보인다. 그럼 그 다음 날에 살 거고요. 오늘 만약에 밀리면서 다시 한 번 더 17,000원 지지 확인한다. 그러면 거래량 보고 판단해서 매집 들어갈 거예요. 지금 살짝 애매해요. 지금 가격은요. 혼자 매매하다가 물리지 마시고 지금 산다고 해도 여러분 밑으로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당장 시작하고 5% 물리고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고 싶지 않잖아요, 여러분. 사서 올라가는 게 좋죠. 기분도 그게 좋고 그게 투자의 정석이죠. 그쵸? 그런 것들 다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무료로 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오셔가지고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같이 하시고요. 저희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냐면요. 엊그저께 이제 칠리즈를 매매를 했습니다. 칠리즈 여러분 사라고 매수가 라인 정해드리고 이제 10시 6분에 사인 드렸죠. 샀는지 여러분은 10시 13분 약 7분 뒤에 확인을 하고요. 여러분 샀는지 7 올려주세요. 여러분 7777777 우리 구독자분들 다 올려주고 계시죠. 7777 갑시다, 올라갑시다 이러면서 가지야! <laughs> 이런 사진도 올려주고 계시죠. 이러면서 우리 분위기 좋게 사고 수익 인증샷까지 13%, 11%, 16%, 뭐 14%, 15% 오늘도 돈 복사 가자! <laughs> 이러면서 다 하고 있죠. 이거 다 우리 구독자 카톡방에서 무료로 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한테 뭐 원하는 거 없어요. 엑시 인피니티도 이렇게 살 건데 여러분 이거 우리 구독자 카톡방 들어오기 전에 문자 보내기 전에 여러분한테 바라는 거 딱 하나예요. 구독 버튼만 누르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사실 그리고 구독을 누르고 문자를 보내는지 안 보내는지 이거를 제가 사실 확인할 방법이 없어요. 근데 구독자 늘어나는 숫자랑 문자 오는 거랑 숫자가 조금 안 맞아요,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구독 버튼 꼭 누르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이게 저도 힘이 나야지 열심히 하죠. 그쵸? 구독 버튼 꼭 누르고 화면 하단에 보이는 핸드폰 번호로 엑시인피니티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너무 길면 그냥 엑시라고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럼 아니까. 그리고 이거 물려 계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지금 우리는 여기서 신규 매수하는 예정이라 부담이 없지만 물려 계신 분들 특히나 이거 5만 원대, 3만 원대는 그냥 약과예요. 5만 원대 이상 굉장히 많더라고요. 물려 계신 분들 매수가 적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매매 대응 시나리오 같이 안내 드리면서 카톡방 입장도 도와드릴게요. 이거 다 무료로 해드리는 만큼 여러분 부담 없이 그냥 보내주시고요. 구독만 누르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엑시인피니티 실시간 매매 타점은 카톡방에서, 그리고 중요 이슈들 나오면 카톡방에 실시간으로, 그리고 영상으로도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카톡방에서 봬요.